유튜브에서 리빙 룸 파트너 엔지니어링 팀을 담당하고 있고요. 거실에서 사용하는 기기들을 만드는 그런 파트너사하고 같이 협력을 하면서 유튜브를 탑재하는 기술 지원을 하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전략을 수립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글 실리콘밸리 본사에서 유튜브 파트너 엔지니어링 매니저로 일하고 있는 서주영입니다. 현재는 유튜브에서 리빙 룸 파트너 엔지니어링 팀을 담당하고 있고요. 여기서 리빙 룸이라 하면 거실에서 사용하는 기기들을 말하는데, 그 거실에서 사용하는 기기들을 만드는 그런 파트너사하고 같이 협력을 하면서 유튜브를 탑재하는 기술 지원을 하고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런 전략을 수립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구글에 입사하기 전에는 삼성전자에서 타이젠 플랫폼 개발을 했었고요. 그 전에 학교 다닐 때는 여러 스타트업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구글에 입사한 계기는 어느 날 구글 recruiter가 저한테 연락을 줘서 여기 좋은 포지션이 있는데 너한테 잘 맞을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총 6번의 인터뷰를 거쳐서 한 2달 반 동안 프로세스를 진행해서 입사를 하게 됐는데요. 그렇게 된 계기가 제가 삼성전자에 일을 하면서 외부에서 오픈소스 활동을 많이 했어요. 오픈소스라 함은 개발자들이 서로 소스를 공유하면서 같이 개발도 하고 토론도 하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말하는데, 그때 제 이력이 외부에도 많이 알려져 있었고 또 오픈소스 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삼성전자에서 업무를 하면서 외부 컨퍼런스 활동을 많이 했는데요. 구글 recruiter가 그 부분을 눈여겨보고 저한테 연락을 준 거였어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통해서 인터뷰를 하고 구글에 입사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글 코리아에 먼저 입사를 하고 그 다음에 구글 코리아에서 계속 일을 하다가 운 좋게 미국으로 자리를 옮긴 경우인데요. 실제로 제가 구글 코리아에서 일을 했지만 저희 팀은 다 미국에 있었고 저희 매니저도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에 갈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요. 제가 실제로 글로벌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런칭을 하고 그 공로를 인정을 받아서 또 미국으로 옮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주변을 돌아보면 다른 분들은 대학까지 한국에서 나오고 대학원을 미국에서 나오거나 MBA 과정을 미국에서 이수한 다음에 미국 회사에 취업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미국계 회사에서 성과를 내고 팀을 이끌려면 영어가 굉장히 중요한 건 맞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영어 문제를 해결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지금도 끊임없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중 첫 번째로는 이 지역 로컬 뉴스가 나오는 그런 팟캐스트를 많이 듣고 있고, 유튜브에 굉장히 좋은 영어 영상이 있어서 그런 영상들도 많이 참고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1대1 온라인 tutoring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있어서 제가 모르는 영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도 많이 하고, 또 제가 영어를 했을 때 잘못된 부분, 그리고 틀렸던 부분이나 아니면 개선할 수 있는 부분 등을 많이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일을 하거나 일상생활에서 조금 헷갈리거나 궁금했던 영어들을 평소에 메모에 적어 놓고 나중에 기회가 됐을 때 그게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어떤 의미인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제가 거의 매일같이 제 아내하고 토론을 하면서 각자가 배웠던 영어, 그리고 각자가 느꼈던 것들, 새로운 것들을 공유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영어 실력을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오기 전에 영어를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냥 일상생활에서 어느 정도 대화가 될 정도로 영어를 했었는데, 사실 제가 처음 영어로 말을 했던 거는 26살 때였어요. 운 좋게 한 학기 교환학생을 하면서 영어를 처음 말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영어를 실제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삼성전자에서 일을 하면서 다른 외국인 분들하고 같이 일을 할 기회가 있었고, 또 오픈소스 활동을 하면서 해외 개발자분들하고 영어를 할 기회가 많이 있어서 그때 영어 실력이 많이 늘긴 했는데요. 그래도 구글에서 일을 잘 할 수 있을 정도로 영어를 잘 하는 건 아니어서 제가 미국에 오게 된 계기도 미국에서 진짜 일을 하면서 영어를 배워보고 싶다 하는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구글에서 채용을 할 때 가장 많이 체크하는 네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명석함. 이 사람이 얼마나 스마트하고 문제 해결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주어진 문제를 빨리 이해하고 답변을 구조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전공 지식을 확인합니다. 그 사람이 관련된 전문 지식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문제 해결 능력이 있는지 이 부분을 인터뷰에서 확인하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리더십. 이 사람이 팀으로서 어떻게 프로젝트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이거를 결과적으로 프로젝트 런칭을 할 수 있는지 해당 부분을 살피게 되고요. 네 번째로는 Googliness. 이 사람이 얼마나 우리와 같이 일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인지, 그리고 열정이 있는지 이런 다양한 면들을 확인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내가 이런 부분에 얼마나 부합하는 사람인지 확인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준비를 하시면서 이 네 가지 조건을 잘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답변을 또 준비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나만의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자신이 즐거워하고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선택을 하고요. 그걸 또 정말 잘할 수 있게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노력을 하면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